좋은데요? 진짜 쫀쫀하다 진짜. 안녕하세요, 그레이스입니다. 오늘은 저분자 히알루론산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진피는 엘라스틴과 콜라겐의 그 섬유 조직으로 되어 있는데 그 사이를 꽉 채워주는 그 시멘트 같은 역할을 히알루론산이 하고 있는 거죠. 히알루론산이 사라지면 엘라스틴과 콜라겐이 이렇게 끊어지면서 또 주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히알루론산은 화장품으로 잘 활용해 주시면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요새는 이너 뷰티라 그래서 이 피부를 위해서 히알루론산 건강보조식품도 많이 드시잖아요. 저는 그 SNS에서 소개를 받아서 이 파이토 뉴트리의 히알라스킨, 히알루론산하고요, 피부 점막 형성을 도와주는 비타민 A가 같이 들어있는 이 제품을 요새 먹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요 곤약 세라미드라고 해서 곤약 감자 추출물에서 만든 곤약 세라미드라는 제품이랑 같이 먹으면 효과가 훨씬 좋다고 해요. 이 세라마이드는 우리 피부 표피의 그 피부 장벽을 도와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두 제품을 같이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이 제품들은 요새 인스타그램이라든지 SNS에서 승무원 영양제, 또 아나운서 영양제 해서 핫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그 히알루론산 건강보조식품도 찾아보셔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요거를 지금 한 열흘 정도 먹은 것 같아요. 금방 느끼는 점은 제가 요새 좀 편집하고 막 이러느라고 눈이 좀 뻑뻑하고 그랬었는데 그 눈 뻑뻑함이 좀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. 이 히알루론산이 이 안구 조직에도 좋다 그러는데 또 비타민 A까지 들어있어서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저분자 히알루론산은 고분자 히알루론산에 비해서 끈적임이 없으면서도 수분감을 이렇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5분에서 10분만 투자하시면은 화장도 밀리지 않고 아침에 화장하시기 전에 활용하셔도 참 좋아요. 저분자 히알루론산 원액을 화장솜에 묻혀서 스킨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가지고 계신 저분자 히알루론산 원액을 사용하셔도 되고 또 저처럼 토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저는 오늘 더랩 바이 블랑두의 저분자 히알루론산 토너를 사용해 볼 거예요. 일반 마스크팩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화장솜이 필요하신데요. 보통 올리브영이나 다이소에 가셔서 스킨팩용으로 쓸 화장솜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얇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좀 부직포 느낌?
적은 양의 토너를 사용해도 이렇게 듬뿍 머금고요. 또 이거를 흡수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잘 이렇게 뱉어내기 때문에 이런 스킨팩을 사용할 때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그 디렉터 파이님 영상을 보니까 가성비가 좋은 그런 화장솜으로 크리스마 갈리테아 3분의 1 화장솜을 권해주시더라고요. 이 정도로 화장솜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깨끗이 씻은 밀폐 용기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저분자 히알루론산 원액이나 토너를 적당량 이렇게 넣어주십니다. Facial 오일이나 앰플을 잘 넣어서 이렇게 섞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화장솜을 적당히 넣어서 앞뒤로 잘 이렇게 흡수시켜 줍니다. 저는 로즈잎 오일 또 sea buckthorn 오일을 너무 좋아하는데요. 얼마 전에 사용하다가 흘려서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얼른 화장솜으로 좀 깨끗한 부분을 이렇게 적셔서 이렇게 밀폐 용기에 담아 놨었어요. 네, 이렇게 저분자 히알루론산 토너를 좀 넣어주고요. 여기에다가 저는 노화 예방에도 좋고 주름에도 이렇게 좋다고 하는 얼마 전에 구입한 요 EGF 앰플을 조금 한번 넣어볼까요? 한 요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화장솜들을 여기다가 잘 묻혀줄 거예요. 그러면은 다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스킨팩을 필요한 부분에 올려놔 줄 거예요. 저는 요 눈 밑에 요 볼 부분, 요 부분에 올리면 되겠습니다. 네, 요렇게 저분자 히알루론산을 화장솜에 묻히셔서 이렇게 스킨팩으로 만드시면 그 밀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또 훨씬 더 피부에 잘 흡수가 된다 그래요. 이렇게 붙여놓고 한 10분 정도 이렇게 놔두면은 속건조가 딱 잡히는 것 같은, 정말 그 피부가 정말 수분을 촉촉히 이렇게 머금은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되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집에 저분자 히알루론산 그 원액이나 토너 갖고 계신 분들은 화장솜만 이렇게 좀 구입하시고 갖고 계신 본인 피부에 잘 맞는 그런 앰플이나 오일과 섞기만 하면 되니까 크게 이렇게 돈 들 일도 없는 것 같아요. 이 과정이 좀 귀찮다 하는 분들 계시죠? 네, 그런 분들은 요 더랩 바이 블랑두 같은 회사에서 나온 올리고 히알루론산 포뮬라 패드 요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 제품의 리뷰가 굉장히 좋아서 저분자 히알루론산 그 원액이나 토너 그 활용 방법을 한번 생각해서 소개시켜 드린 거였거든요. 일단 이 뚜껑을 한번 열어보면은요.
요게 요런 집게가 하나 들어있어요. 요 집게를 이용해서 요 패드를 하나 빼셔서요. 수분 공급이 필요한 곳에 이렇게 올려놔 주십니다. 네, 요렇게 하고 마찬가지로 한 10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시면 됩니다. 너무 시원하고 되게 좋아요. 네, 이 제품에는 병풍, 녹차, 감초, 카모마일, 로즈마리 등등등 주로 피부 진정, 수분 공급에 좋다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또 열 자극을 케어해주는 동백나무 추출물도 들어가 있네요. 한 10분, 15분 이렇게 올려놔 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요걸 사용할 때 그 전날 저녁 때 제대로 이제 케어를 못하고 잤어요. 근데 그 다음날 화장을 하고 어디 이제 가야 돼요. 이렇게 화장이 잘 안 먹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때가 있거든요. 그때는 요거를 아침에 이렇게 얼굴에 한 10분 정도 이렇게 올려놔주고 기다리면서 이렇게 머리 손질도 하고 또 여기 보면 요 에센스가 좀 되게 많거든요. 이렇게 나오는 에센스로 림프 마사지도 이렇게 해주면은 10분 정도 금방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. 아주 긴급 처방으로 속 건조 잡고 트러블 난 거를 좀 진정시켜 주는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강추 권해드립니다. 네, 한번 띄워볼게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요것만 올려놓은 부분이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탱탱해진 것 같은, 좀 쫀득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들거든요. 아직 여기에도 좀 남아있기 때문에 요걸로 부드럽게 이렇게 각질도 한번 제거해 줄게요. 네, 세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살살살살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요 목 부분도 해주고요. 네, 여기 귀 앞뒤 부분도 잘 해주겠습니다. 네, 은근히 뭐가 또 많이 묻어 나오네요. 각질 케어도 좀 된 것 같습니다. 좀 깨끗해진 것 같아요. 아유, 좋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갈바닉이나 MTS 그런 홈 디바이스 갖고 계신 분들은 아침에 시간이 되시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Nutrition 기능으로 해가지고 한번 흡수를 시켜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케어가 끝났습니다. 진짜 쫀쫀하다 진짜. 좋습니다. 아유, 이렇게 저분자 히알루론산 잘 활용하셔서 피부 진피까지 채워주는 쫀쫀한 피부, 수분이 꽉 찬 피부, 물광 피부 모두 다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바이.
바이.